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부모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우리가 이게 한 세상 살면서 부모상을 잘 갖고 있으면, 즉 아버지가 참 좋은 분이라든가 훌륭하다든가 또는 어머님이 상당히 좋은 분이다, 괜찮은 분이다, 이런 상을 갖고 있으면은 그런 상을 가진 사람들은 함부로 이탈하거나 함부로 망가지거나 함부로 잔인해지는 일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존경하고 좋아하고 또 부모님도 자기를 끔찍이 여기고 있는데 실망스러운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게 암암리에 작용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한 세상을 사는데 좋은 부모상을 갖고 있는 게 잘 사는 거에 밑거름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, 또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다른 무엇보다도 좋은 부모상을 심어주는 게 으뜸이지 않을까 합니다. 자, 그런데 이상하게도 요즘 젊은이들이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자기 아버지가 젊었을 때 얼마나 기고만장하게 굴었는지를 너무 잘 아는 거예요. 뭐 예를 들면 아버지가 뭐 수시로 바람을 피웠다든가, 어? 뭐 이제 남봉질을 했다라고 그러더라고요, 그 표현을. 또는 뭐 도박을 했다든가, 심지어 깜빵에 가 있었다든가, 이런 거를 너무 소상히 잘 알아서 제가, 아니 그런 아버지의 비밀을, 비리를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? 그러니까, 아니 한 집에 살면서 왜 그걸 몰라요? 도리어 이렇게 반문을 해요. 그래서 아니 그거는 어른들의 행동 거지인데 그 당시 당신은 초등학생이고 어렸을 때 아니에요? 이제 그렇게 물으니까 엄마가 수시로 그런 것들을 자식을 붙들고 하소연을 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서 자기는 어머니에게 일종의 쓰레기통 역할을 하면서 자랐다. 쓰레기통? 그랬더니 엄마의 이제 화난, 이 속상한 거를 마구마구 털어내면은 그거를 받는 쓰레기통 역할을 하면서 자랐기 때문에 잘 안다 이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이고, 응? 어머니가 그런 자기 속상한 거를 얘기할 때가 따로 있지 어쩌자고 자녀를 붙들고 배우자 흉을 보느냐는 얘기예요. 어쩌자고.
그러니까 이 자식이 엄마를 오히려 연민으로 바라보고 아버지를 개망난이로 바라보고 이 애가 자기를 이렇게 잘 가꾸어주는 이상상 윗사람이 있었느냐는 얘기요. 그러니까 애가 애답게 큰 게 아니라 주제넘게 이렇게 성장했을 가능성이 아주 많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한번 얘기한 것도 같은데 이제 그런 유사한 이야기를 들을 때 떠오르는 생각이 이 얘기예요. 어떤 남자가 하는 얘기가 자기는 나이 들어갈수록 참 이 낯 놓고 기역자도 몰랐, 몰랐던 자기 어머니를 대단하게 여긴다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그게 무슨 말입니까? 그랬더니 어렸을 때 자기가 시골에서 살았는데 이제 옛날에 못 먹고 못 살던 시절이었잖아요. 근데 아버지가 딱히 직업이 없었대요. 그러니까 그 시절에 이제 이게 시골에서는 뭔가 잔치나 뭐 상가집에서는 맨날 며칠이고 막 손님들이 우글우글 이제 몰려들면 거기에서 맨날 며칠을 이제 술상이 나가고 이랬는데 아버지가 딱히 직업이 없는 아버지가 동네 이 동네 저 동네에서 그런 응? 상가집이나 또는 뭐 잔치집 이런 데가 있으면은 거기 가서 술을 진탕 먹고 집에 늘 늦게 들어오셨다는 얘기요. 근데 이제 다른 집 아이들은 아버지가 뭐 썰매도 만들어주고 팽이도 만들어주고 자치기 하는 이런 그 놀이도구를 만들어줘서 이제 그런 걸 갖고 와서 어? 의시되고 자랑도 하는데 자기 아버지는 자기에게 그런 거 한번 만들어준 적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놀이기구에 있어서 이제 꿀렸던 자기가 하루는 너무 속상해서 이 엄마에게 막 툴툴거렸대요. 어? 우리 아버지는 뭐 하는 거냐 하고 막 이제 아버지에 대한 뿔딱서지를 냈더니 엄마가 자기를 이렇게 다독이면서 아빠는 바깥에서 하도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여기저기에서 너희 아빠에게 술, 술 대접을 하느라고 이 줄을 나래비를 섰다 그러더래요. 그래서 어렸던 자기는 그 말을 액면 그대로 믿었다는 거예요. 아, 우리 아버지는 하도 좋은 일을 여기저기서 많이 해주니까 그렇게 술 대접을 받고 그래서 늘 술 취해서 들어오는구나 이렇게 여겼대요. 어린 자기는. 그런데 주 중에는 자기는 학교 가고 나야 아버지가 깨어나고 또 자기가 학교에서 돌아와서 잠들기 전에는 아버지가 돌아오지를 않으니까 아버지와 마주칠 시간이 없는데 어쩌다가 이제 일요일 날, 공휴일 날 이렇게 화장실에 갔다 오다 아버지와 맞닥뜨렸대요.
그때 오랜만에 아버지를 맞닥뜨린 자기가 어색해서 딴에는 뭔가 말을 한다고 했는데 그때 자기가 뭐라고 했냐면 나도 이 다음에 커서 아빠처럼 좋은 일 많이 할 거예요. 그랬더니 이 아버지가 고개를 깨우뚱거리면서 뭐라고? 뭐라고? 그래서 이제 엄마한테 들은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아버지가 하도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아버지에게 인사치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줄을 서지 않았느냐 그랬더니 아버지가 참 어정쩡해 하더니 한동안 아들 앞에서 아버지가 상당히 조심을 했대요. 그러니까 자기에 대해서 속속들이 아는 아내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감추고 말 것도 없었지만 아버지를 대단하게 보는 이 아들 앞에서는 아버지도 차마 응? 함부로 할 수 없었는지 상당히 조심했다라는 이야기를 이 중년 남자가 하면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참 이 아내가 속으로 지글지글 속상해도 그 자녀에게만큼은 좋게 말해주었던 그 어머니, 이미 돌아가셨지만 그 어머니가 참 대단하게 지혜로운 분이었다. 이 회상을 한다는 거를 제가 아주 감명 깊게 들었는데 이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참 어? 당신의 어머니도 그런 지혜를 발휘하지 못하고 남편에 대한 흉을 마구마구 당신에게 봤는데 그런 점을 어머니가 못 심어주었어도 당신 스스로 그런 악영향을 걷어내야 되겠다, 이런 얘기를 제가 하곤 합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참 그 주목할 것은 많은 부인들이 자기 속상한 게 있으면은, 남편에 대한 속상한 게 있으면은 뭐 애들인지 어른인지 가리지 않고 자식에게 막 남편에 대한 흉을 보는데, 못난 남자들이어도 그 아내에 대한 속상함을 자녀를 붙들고 얘기하는 사람은 그리 많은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래서 남자가 좀 못났어도 이런 그 면에 있어서는 여자보다 성숙한가 하는 제가 그런 의문을 갖곤 합니다. 하여튼 희한하게 여자들은 뭐 거리낌 없이 남편에 대한 흉을 애들을 붙들고 보는데 남자들은 그런 사람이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어, 지글지글 속상한 거를 술로 풀든지 뭐 주먹으로 푸는 한이 있어도 그렇게 <laughs> 그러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우리가 이 부모상을 반듯하게 가지면은 응, 좋겠다 하는 거를 또 한 어떤 예에서 느끼느냐 하면은, 어떤 남자가, 이분은 이제 법대를 나왔는데 사시 공부를 오랫동안 했는데도 이 잘 안 됐어요. 안 돼서 이제 취직을 해서 그냥 일을 하는데, 이 양반이 워낙 일을 성실하고 열심히 하니까 그 회사에서 이 사람을 상당히 대접을 했는데, 점점 점점 이제 이 사람이 쥐기가 생겼는데, 조금 윗사람이 되면은 그 아랫사람들을 잘 부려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회사가 답답하게 여길 정도로 이 사람이 이 중진으로서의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회사에서 이 사람을 이제 저에게 상담을 의뢰를 했는데, 이 양반이 자기 일은 열심히 잘하는데 어쩌자고 이렇게 아랫사람들을 못 부릴까. 이제 이렇게 보니까 자기 주장력이 너무 없어요. 그래서 이 주장력, 그것도 적당히 있어야 이제 건강한 건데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이렇게 쭉 소급해 가면서 찾아보니까 이 양반이 어렸을 때 정말 이 여느 애들처럼 찢고 까부르고 활달하게 놀았는데, 그 당시는 이제 우리 사회에서 밀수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성행하던 시절이었어요. 근데 이제 이 아버지가 어, 밀수로 뭔가 이렇게 좀 돈을 만지셨던 분인데, 애들이 막 이렇게 노는데 애들이 왁자지껄 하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래 왜 그랬더니, 야, 너희 아버지 잡혀가 잡혀가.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가 하고 막 사람들이 웅성웅성 떠드는 데를 이렇게 가봤더니 경찰이 와서 집안에 있는 아버지를 체포를 하는데 수갑을 채워서 끌고 가는 거를 이 초등학교 오, 육 학년 때 그 아버지 모습을 본 거예요. 그때 이 아들이 너무 수치스럽고 실망스럽고 좌절스러운 나머지 고개를 들지 못했던 이 기억이 있더라고요. 그 후 이 아들은 학교에 가서도 이 마치 무슨 로봇처럼 꼼짝 안 하고 이렇게 뻣뻣하게 앉아있고, 쉬는 시간에도 화장실 갔다 오는 거 이외에는 애들과 막 마루에서 뛰놀지 못하고 뻣뻣하게 혼자 있고 이렇게 하면서 자란 거예요. 이렇게 사춘기 시절을 보내고 나니까 이 사람은 누군가하고 상호작용하고 떠들고 왁자지껄하는 거에 있어서 아주 젬뱅이가 된 거예요. 서투르게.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든지 열심히긴 하는데 사람하고 가까울 줄 모르고 사람을 부릴 줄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것을, 이런 이야기를 듣고, 아하, 이 자녀를 낳아서 키우는 사람들은 자녀가 그 부모상이 꺾이지 않도록, 특히 아버지 상이 꺾이지 않도록 이 처신을 조심해야 되는구나. 또 직업도 이 자녀가 부끄러워할 만한 직업을, 응? 갖는 것은 조금 지양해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좋은 부모상을 갖고 있어야 자기 처신을 참 어엿하게 할 수 있고, 또 더 나아가 자기가 아주 반듯하게 자녀를 키워야, 또 배우자 흉보는 것을 삼가해줘야 이 자녀가 이게 반듯하게, 응? 바깥에 나가서 처신할 수 있으니까 이 좋은 부모상을 만들어주는 거에 각별히 신경을 썼으면 좋겠어요. 특히 우리 여성분들이 남편에 대한 흉을, 응? 제발 자녀를 붙들고 하는 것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다고 친구들 붙들고 남편 흉보는 것도 좀 곤란해요. 왜냐하면은 이제 나이가 들면은 부부 동반해서 뭐 모임 만남도 갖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제 우리 남편은 자기 비리를 저쪽에서 아는 줄 모르고 아주 이렇게 근사하게 차려입고 점잔을 빼는데, 옛날에 자기가 해괴한 짓을 한 거를 저쪽 부부가 다 알고 있으면 그거 얼마나 꼴이 우스워요. 그러니까 이 배우자에 대한, 음, 이 흉만큼은 자녀를 붙들고 봐서도 안 되고, 친구를 붙들고 봐서도 안 되고, 또 부모에게 가서 또 흉을 봤을 경우에는 부모도 이 며느리를 또는 이 사위를 아주 밉상으로 보기 딱 좋다는 얘기예요. 대접을 못 받으면 속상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배우자에 대한 흉만큼은 누구를 대상으로 보아서는 안 되는데, 그러면 이제 어떤 분들이 자, 그러면 속이 터지는 걸 어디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묻기도 하는데, 그럴 때 너무 속이 상하면은 상담자에게 와서 이걸 배설을 하고 가시는 한이 있더라도 특히 자녀, 친구, 어, 친인척을 어, 대상으로 그런 흉보는 것은 아주 극히 삼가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요.